멸망해가는 문화 속에서 우리는 어떤 책임이 있느냐, 이걸 생각하는 게 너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마지막에 올 때 사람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첫 번째는 이제 말 그대로 기득권자들, 이 세상의 정치가들 혹 물질적으로 힘과 권세를 누리는 사람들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합니다. 근데 세상이 멸망할 때 가장 안타까워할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뭔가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겠죠. 근데 이 세상이 멸망할 때 소위 기득권자들이 보이는 반응은 오늘 본문에서 딱 두 가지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고통과 슬픔을 안겨주겠다. 다 울면서 가슴 칠 거고, 11절도 다 슬픔이 있죠. 근데 두 번째 반응은 뭐냐면 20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 그러나 이제 하늘의 성도들과 사도들과 예언자들이여 즐거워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심판의 시간은 분명히 고통과 통곡의 시간이지만, 그런데 성경의 복음을 가지고 역사 속에 외쳤던 사람들에게 말하기를 즐거워하라. 왜 이 통곡의 시간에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성경은 즐거워하라고 초청할까요? 네, 말 그대로 마지막 때는 하나님의 진정한 공의가 실현되는 날이기 때문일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찾고 그 뜻대로 살아왔던 사람들에게는 마지막 심판은 두려워할 때가 아니라 기뻐하고 즐거워할 때다. 그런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애통하는 사람들과 즐거워하는 사람들, 이 마지막 순간에 우리는 두 부류 중에 어떤 부류가 될까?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누가복음 6장에 기록된 산상수훈에 지금 굶주리는 사람들은 복이 있다. 너희가 배부르게 될 것이다. 지금 슬피 우는 사람에겐 복이 있다. 너희가 웃게 될 것이다. 25절에는 배부른 사람들은 화가 있다. 너희는 굶주리게 될 것이고, 지금 웃는 사람들에게는 화가 있다. 너희가 반드시 슬퍼하며 울 것이기 때문이다. 마지막에 웃는 게 진짜 승리겠죠. 오늘 말씀에는요, 그것을 우리에게 확실하게 결정하도록 돕기 위해서 이 마지막 때에 이 그 세상의 최후의 특징이 어떤 특징을 보이는지 세 가지로 오늘 말하는데, 마지막 때는 순간적으로 임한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어요. 순간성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찬란한 이런 문화가 한순간에 무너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19절에도 한순간에 잿더미가 되고 말았구나, 이렇게 부르짖게 된다는 거죠. 전도서 1장 2절의 말씀처럼 그냥 한순간에 아, 다 헛되구나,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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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구나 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실감나는 시간이 될 거란 말이죠. 그럼 두 번째는 21절인데 완전성을 말씀합니다. 철저함과 완전성.
또 힘센 천사가 큰 맷돌과 같은 돌을 들어 바다에 던지고 말하였습니다. 큰 도시 바벨론이 이렇게 큰 힘으로 던져질 터이니 다시는 흔적도 찾을 수 없을 거다. 그 바다에 던져지면 다시 떠오르지 않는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큰 바벨론이 그렇게 된다는 거죠. 마지막은 이렇게 철저하고도 완전하게 다 먼지로 다 돌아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허무성이죠. 허무할 거라는 거예요. 오늘 3절 4절 말씀에 여러분이 무엇보다 먼저 알아야 할 것이 마지막 때에 조롱하는 자들이 나타나서 자기들의 욕망대로 살면서 여러분을 조롱하면서 이렇게 말할 겁니다. 그리스도가 다시 오신다는 약속은 어디 갔느냐? 조상들이 잠든 이래로 만물은 창조 때부터 그러하듯이 그냥 그대로다. 이렇게 막 비웃을 때 우리를 비웃는단 말이에요. 하지만 마지막 때가 되면 내가 지금까지 뭐하고 살았지? 라는 질문을 받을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러니까 창조 때와 모든 것이 다 그랬는데 무슨 말세가 있냐? 막 사람들이 그럴 거란 말이죠. 그 베드로가 노아 시대의 홍수 심판을 이렇게 언급하면서 6절에 또 물로 그때 세계가 홍수에서 잠겨 망하였다는 사실을 그들이 일부러 무시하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하나님 물로 심판하셨는데 사람들이 그걸 다 새까맣게 잃어버리고 있다. 그러면서 8절에 이하에 사랑하는 여러분, 이 한 가지만 잊지 마십시오. 주님께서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습니다. 어떤 이들이 생각하는 것 같이 주님께서는 약속을 더디 지키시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여러분을 위해 오래 참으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모두 다 회개하는 데 이르기를 바라시기 때문이죠. 그러나 주님의 날은 도둑같이 올 겁니다. 그 날에 하늘은 요란한 소리를 내면서 사라지고 원소들은 불에 녹아버리고 땅과 그 안에 모든 것들은 모든 일들은 다 드러나게 될 거다. 이렇게 마지막을 증언하면서 우리에게 도전 한 가지를 주세요. 베드로후서 3장 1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든 것이 다 이렇게 녹아버릴 터인데 여러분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그것을 11절 이하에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은 거룩한 행실과 경건한 삶 속에서 하나님 날이 오기를 기다리고 그날을 앞당기도록 하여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날의 하늘은 불타서 없어지고 원소들은 타서 녹아버릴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님의 약속을 따라 정의가 깃들여 있는 새하늘과 새 땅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그런 공의와 정의가 실현되기를 기대한다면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그날을 대비하는 우리의 하루하루가 되어야 된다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이 땅의 마지막 최후의 모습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냐면, 나는 하늘에서 또 다른 음성이 울려오는 것을 들었습니다. 내 백성아, 그 도시에서 떠나가라. 너희는 그 도시의 죄에 가담하지 말고 그 도시가 당하는 재난을 당하지 않도록 하여라. 하나님은 언제나 이 세상에 지배하고 있는 이 문화 속에서 저와 여러분을 불러내신단 말이에요. 늘 부르세요. 갈대아 우르에서 아브라함을 불렀던 것처럼, 소돔과 고모라에서 롯을 불러냈던 것처럼, 교회의 의미도 이 부름을 받은 사람, 또 보냄을 받은 사람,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잖아요. 우리가 이 세상에 살고 있지만은 이 세상에 속한 자들이 결코 아니라 우리는 그리스도께 속한 자들 아닙니까? 여러분은 오늘 어떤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세상을 향해서 심판을 외치는 자입니까? 아니면 세상을 닮아가고 있는 자입니까? 세상과 우리가 똑같다면 기여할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네. 우리가 다르기 때문에 그들을 깨워서 불러올 수 있는 거죠. 다르기 때문에. 그렇지 않고서 우리가 그냥 세상에 물들어간다면 하나님 심판 안에서도 우리 역시도 예외가 아닐지 모르겠습니다. 이 멸망해가는 세상을 바라보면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살아가는 내 자녀야, 세상이 받을 재앙에 참여하지 말고 늘 거기서 나오라. 그 음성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 줄 믿어요. 그런데 그런 시간 속에, 오늘의 시간 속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일깨워 주셔서 변화를 촉구하고 계신단 말이죠. 그러니까 말세는 가정 버리고 다 버리고 가서 밤마다 기도하라는 그런 말씀이 아니라 오늘 베드로 후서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경건하고 거룩하게 나를 늘 하나님 앞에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도록 준비하고, 그래서 새하늘과 새 땅이 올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는 사람들이 되어라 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그렇게 마지막 때를 준비해가는 그런 훌륭한 교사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